자연과 인간과 그리고 다양한 이런 존재들 간의 연결감 같은 거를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. 공간에 에너지를 부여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관람객이 공간에 들어서고 움직이면 그림 속의 대나무가 흔들리고 공간에 바람이 불고 강물에 이렇게 수초를 내가 만지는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미생물이 소리를 증폭하면서 나에게 반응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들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관람객하고 작품하고 그리고 그 공간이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느끼게 만드는 바로 거기에 디지털 기술이 되게 중요하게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간이 인간일 수 있었던 것은 가까이에서 지내던 이의 죽음을 목격하고 그 죽음을 애도하고 사유하고 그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상상하기 시작한 데에서부터 인간다움이라는 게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술이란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바로 그 대답을 저는 같이 하고 싶습니다. 반면에 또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보면 역설적이게도 예술이 죽음에 대한 어떤 사유였었다라고 한다면 기술은 인간을 포함해서 많은 그 생명체들이 생존을 위해서 또는 살아가기 위해서 삶을 위해서 고안하고 구사했던 다양한 도구와 수단들, 우리는 그것을 기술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삶과 죽음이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 것처럼 같은 본질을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양태의 것이 바로 예술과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는 이 예술과 기술이 너무나 멀리 떨어져서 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석사를 KAIST에서 하게 되었을 때 말이 옆에 눈 가리개 이렇게 하는 거는 한눈 팔지 말고 앞만 똑바로 보고 계속 이것만 보고 가라 라고 하는 건데 그 눈 가리개를 이렇게 떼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확장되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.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KAIST의 기술과 공학 이런 것들을 연구하러 학생분들이, 연구원분들이 오셨을 텐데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다각도로 그리고 다양하게 훨씬 더 폭넓게 바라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. KAIST 내에 이런 미술관이 생기고 예술이라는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역할을 미술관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